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친구를 만날 거예요 라는 요 문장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같이 배워볼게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만나다 라고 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만나다는요, 见 이라고 해요. 자, 见 발음 어려운 거 없고요. 성조 몇 성? 사성, 씩씩한 소리 내면 되죠. 见,见 하시면 됩니다. 자, 중국어 见은요, 한자 볼견자를 씁니다. 자, 보다, 눈으로 보다 라는 뜻이고요. 어, 내가 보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눈을 들었을 때 보이는 것까지도 다 见으로 씁니다. 어, 그래서 이게 뜻이 만나다로 확장이 되거든요. 자, 어떻게 해서 이 한자가 보다, 보이다, 그리고 만나다까지 확장이 되는지 한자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한자는 원래는 이렇게 오른쪽처럼 생겼어요. 볼견자는 어, 원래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요. 어, 중국에서 이게 획이 많으니까 이걸 이렇게 간체자로 이렇게 바꾼 거예요. 자, 우리 원래 한자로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이 아래에 있는 요거는요, 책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지금 조선시대 정도 되는 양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커다란 한옥집 안에서 자기 방에서 이렇게 책상을 놓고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창문은 열어놓고 창가에 앉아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창문 저 멀리, 멀리로 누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이 위에 뭐가 있어? 눈 목자가 있죠. 고개를 이렇게 들어서 어, 고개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책을 보다가 고개를 이렇게 들어서 자기 눈으로 먼 곳을 이렇게 바라봤어. 그랬더니 친구 한 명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음, 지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다가 눈을 들어 보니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내가 본 거고 이 친구가 내 눈에 보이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를 어떻게, 애야, 친구야, 잠깐만 하고 이리 와봐 라고 해서 이 친구가 내 쪽으로 와서 둘이 한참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만난 거야. 친구를 만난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다가 뭔가 인기척이 느껴져서 눈을 들어 바라보니, 어, 보니 보였고 그래서 만났다. 이렇게까지 뜻이 확장이 됩니다. 우리 전에 보다라는 중국어 하나 배운 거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칸 배운 적 있었죠? 자, 칸은 요렇게 썼어요. 한자로. 그죠? 위에 이렇게 손 숫자가 있고 밑에 눈목자가 있었어. 음, 그래서 이렇게 눈 위에 손을 올려놓고 뭔가 굉장히 집중해서 자기가 바라보는 거, 그걸 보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칸은 책을 보다, 영화를 보다, 어, 티비를 보다 할 때 그 칸이에요. 자기가 실제로 의식을 집중해서 보는 거. 그런데 이 견은요, 이 찌에는요, 단순히 내가 뭔가 집중해서 본 게 아니고 눈을 들었을 때 내 눈에 보이는 거. 어, 그래서 결국에 만날 수 있는 거, 그래서 만나다, 이렇게 뜻이 확장이 되는 거예요. 느낌 오시죠? 자, 그러면 우리 표현 한번 볼게요. 나를 만난다라는 표현 한번 볼게요. 자, 만나다는 见이고 누구를 만나요? 나를 만나는 거죠. 见我 하시면 돼요. 자, 见我 시작. 자, 너를 만난다 볼까요? 어떻게? 见你 하면 되겠죠? 见你 시작. 음, 자, 걔를 만난다는요. 见他 그렇죠. 见他 시작. 어때요? 이거 见의 용법 어려운 거 없죠? 자, 친구를 만난다 볼게요. 친구를 만난다 하려면 만나다 见 누구를? 친구를. 친구는 朋友见朋友 시작. 음, 선생님을 만난다. 만난다 见 누구를? 선생님은 老师见老师 시작. 할머니를 만난다. 만난다는 见 할머니는 奶奶见奶奶 시작. 음, 자, 친구는 만난다고 선생님이랑 할머니는 뵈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말로는 선생님을 뵙니다. 见老师 할머니를 뵈요. 见奶奶. 자, 이런 느낌이에요. 눈으로 보고 실제로 본 사람을 만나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세 단어 볼게요. 우리 어제 볼까요? 어제는 昨天이라고 해요. 昨天 발음 어려운 거 없고요. 앞에 昨 이성이죠. 뒤에 天 일성이에요. 그렇죠? 昨天 우리 두 번만 같이 읽어봐요. 어제는 昨天 시작. 한 번 더 昨天 시작. 음, 자, 오늘 오늘은요. 今天이라고 합니다. 자, 天 똑같은 天이 들어갔네요. 그쵸? 조금 있다가 이거 무슨 한자인지 같이 알아볼게요. 今天 시작. 한 번 더. 今天 시작. 오늘. 자, 그러면 내일 볼게요. 내일은 明天이라고 합니다. 자, 明天 시작. 한 번 더. 明天 시작.
음, 자, 요게 한자가 뭐냐면요. 昨天 같은 경우에는 어제 작자에 어, 하늘 천자를 써요. 그래서 어제의 하늘이라는 뜻이고요. 今天는요, 지금 금자예요. 지금의 하늘. 明天 밝을 명자 써서요. 명천, 어, 밝아올 하늘. 어제, 오늘, 내일에는 모두 하늘이 들어가는데 어제의 하늘, 지금의 하늘, 그리고 밝아올 하늘 이렇게 표현이 돼요. 굉장히 시적이죠. 어, 昨天,今天,明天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작년 그리고 올해, 내년 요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작년은 去年이라고 해요. 자, 去年. 우리 이 취자 어디서 봤어요? 요거? 어, 갈 거자. 我要去, 나 갈 거야. 여기, 여기 우리 배웠죠. 간, 그쵸? 年는요, 해년자예요. 간해라는 뜻이에요. 자, 작년, 去年 시작. 한 번 더, 去年 시작. 음, 자, 그럼 올해 볼까요? 올해는요. 자, 오늘은 今天이었잖아요. 올해는 今年이라고 합니다. 네. 자, 지금 금자의 해, 지금 금자의 해년, 어, 지금의 해. 그쵸? 今年,今天,今年. 자, 똑같죠? 의미는 今年 시작. 한 번 더. 今年 시작. 어, 자, 그러면 내년은요. 내년은 明年이라고 해요. 자, 밝을 명의 해년, 밝아올 해. 그쵸? 明年 시작. 한 번 더. 明年 시작. 잘하셨어요. 자, 어제, 오늘, 내일만 이렇게 머릿속에 좀 넣어두신 다음에는요. 올해하고 내년은 쉽죠? 今, 明 똑같으니까 뒤에 年만 바뀌고요. 다만 작년만 去年을 써준다는 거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 연습해 볼게요. 우리 스텝 원에서 헤어질 때 하는 인사 배운 적 있어요. 그쵸? 어떻게 해요? 들려주세요. 시작. 그렇죠. 再见 이라고 했어요. 그쵸? 자, 여기 나오네요. 어, 再见. 여기 见이 만나다 라는 뜻이니까 보다, 만나다 라는 뜻이고요. 앞에 이 再는 요거예요. 다시 제자거든요. 음, 그래서 다시 보자, 다시 만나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再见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우리 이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再见. 한 번 더. 再见. 음. 자, 여기 고양이가 어, 再见 하면서 숫자 팔십팔 써있죠. 어, 왜 숫자 팔십팔이 써있는지 아세요? 그렇지. 우리 영어식 표현, 안녕 또 만나 영어식 표현도 배웠어. 스텝 원 때, 그쵸? Bye bye.
拜拜. 자, 숫자 팔은 중국어로 빠빠죠. 빠빠하고 拜拜하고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 채팅할 때는 숫자 팔십팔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재밌죠? 이런 것도 알고 계세요. 자, 再见 하면 안녕 또 만나 라는 뜻이에요. 그쵸? 자, 그럼 이번에는 내일 봐. 우리 이렇게도 많이 표현하잖아요. 그쵸? 자, 학교 친구, 동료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일 만나는 일이 많으니까 헤어지면서 어, 내일 봐 이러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요때도 볼게요. 자, 내일은 밝아올 해, 밝아올 날. 그쵸? 明天,明天. 자, 보다는 见,明天见 이렇게 합니다. 내일 봐. 明天见 시작. 한 번 더. 明天见 시작. 음, 자, 그러니까 우리 이제 어, 再见 말고도 明天见 이렇게 더 다양한 표현으로 중국어 구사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내년에 봐. 어, 일 년에 한 번씩 <laughs> 만나는 사람이면 내년에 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혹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어, 우리 내년에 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자, 내년은 그렇죠. 밝아올 해니까 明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렇죠? 明年. 자, 봐, 见.明年见 시작. 한 번 더. 明年见 시작. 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우리 작별 인사 다양하게 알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나, 너 만나고 싶어. 나, 너 만나고 싶어. 요 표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제가 쓰촨, 어, 거기 여행 갔을 때 사천성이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사천 여행 갔을 때 찍은 거예요. 팬더월드 쪽에 가서. 자, 쓰촨 여행 갈 때 사람들이 가장 기대하는 건 팬더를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어, 나 진짜 팬더 만나고 싶어. 나 너 진짜 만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표현 한번 볼게요. 나 너 만나고 싶어. 자, 나는 我. 자, 만나다가 아니고 만나고 싶다니까 싶어가 먼저 나와야 되죠. 자, 뭐뭐 하고 싶다 뭐였어요? 그렇지, 想,我想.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어? 만나고 싶어니까 想见,想见 누구를? 너를 你.我想见你. 나도 만나고 싶어. 我想见你. 시작. 한 번 더. 我想见你. 시작. 음, 자, 그래서 결심한 거야. 나 너 만나러 간다. 어, 나 너 만나러 간다. 자, 나는 我. 자, 만나러 가다 동사가 두 개 나왔어요. 그쵸? 만나다와 가다. 자, 둘 중에 뭐가 먼저 나와야 될까요? 만나다가 아니고 만나러 간다 라는 게 더 핵심적인 동사죠. 我去 먼저 나와주고 뭐 하러?
너를 만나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만나다, 见 누구를, 너를, 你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我去见你 시작. 한 번 더. 我去见你 시작. 네. 자, 나는 너를 만나러 갈 거야. 이번에는 더 강력한 의지예요. 그쵸? 아까는 나는 너를 만나러 간다 라는 거였고 이번에는 나는 너를 만나러 가겠어. 어, 이런 표현. 갈 거야죠. 자, 나는 我 가다는 去. 그런데 갈 거야. 어, 거야. 뭐였어요? 그렇지. 要. 어, 要,我要去. 갈 거야. 뭐 하러? 만나러. 见. 누구를? 너를. 你. 자, 이 문장 구조 여러분 이제 이해되시죠? 我要去见你. 시작. 한 번 더. 我要去见你. 시작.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너 오늘 뭐 해? 어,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 오늘이라는 단어네요. 우리 오늘 세 단어 오늘 배웠으니까 볼게요. 너는 你 오늘 뭐더라? 지금의 하늘 뭐예요? 今天 그쵸? 今天 뭐 해? 做什么 그쵸? 你今天做什么 자, 문장 구조 볼게요. 너, 你 오늘 今天 뭐 해? 做什么 자, 요 전체적인 커다란 덩어리들은 어순이 똑같고 뭐 해만 동사가 있기 때문에 살짝 앞으로 나왔어. 做가 그쵸? 자, 你今天做什么 시작. 한 번 더. 你今天做什么 시작. 자, 나 오늘 선생님 뵈러 가. 나 오늘 선생님 만나러 가. 요거죠? 자, 나는 我今天 그죠? <laughs> 오늘은 今天我今天 어떤다고? 내가 오늘 뭐 어쩌다고? 간다고. 그쵸? 가다는 去 뭐 하러? 뵈러 가. 만나러 가. 자, 만나다는 见 누구를? 선생님을. 선생님은 그렇죠. 老师。我今天去见老师. 한 번 더. 我今天去见老师. 자, 같이 읽읍시다. 같이 읽어요. 시작. 我今天去见老师. 한 번 더. 我今天去见老师. 자, 이번에 이렇게 물어볼게요. 너 내일 뭐 해? 자, 너는 你. 내일은 뭐예요? 밝아올 하늘. 옳지. 明天,明天 뭐 해? 做什么? 자, 이제 你做什么 같은 것들은요. 그냥 툭 치면 바로 나와야 돼요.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치? 你做什么? 너 뭐 해? 你明天做什么? 너 내일 뭐 해? 그쵸? 이제는 그냥 바로바로 나와줘야 돼요.
자, 같이 읽읍시다. 시작. 你明天做什么? 한 번 더. 你明天做什么? 자, 대답할 거예요. 친구가 내일 저 만나러 와요. 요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누가? 친구가. 친구는 朋友. 그쵸? 朋友. 뭐 친구가 어쩌다고요? 내일. 내일은 明天.朋友明天. 친구가 내일 어쩐다고? 온다고. 그쵸? 자, 오다는 来. 어, 来. 근데 뭐 하러 오는 거예요? 만나러 오는 거죠? 만나다. 见. 누구를 만나러 와요? 저를요. 저는 我. 그쵸? 문장 끝났어요. 我, 아, 我가 아니죠? <laughs> 朋友明天来见我. 친구가 내일 저 만나러 와요. 朋友明天来见我. 자, 두 번 읽어볼게요. 朋友明天来见我. 시작. 한 번 더. 朋友明天来见我. 시작. 네. 자, 너 어제 여친 만났어? 이런 질문 많이 하죠? 어, 내 친구가 어, 지금 연애 중이에요. 그래서 너 어제 여자친구 만났어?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볼게요. 자, 너는 니 어제 뭐더라? 어제 하는 어제는 昨天,昨天, 그쵸? 你昨天, 너 어제 어쨌다고? 만났냐고. 만나다, 见, 아, 만나다, 见. 자, 그런데 여기서 속으면 안 되죠? 만났어니까, 그쵸? 만나는 동작을 했니? 그리고 그 동작이 지금은 끝났지? 요거 물어보는 거잖아요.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 동작의 완료? 그렇죠. 了가 필요해요. 그쵸? 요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你昨天见了, 그쵸? 누구를? 여자친구를. 근데 이 여자친구가 콕 집어 누구 여자친구예요? 내 여자친구가 아니고 네 여자친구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你的 여자친구, 女朋友. 어, 그 다음 질문하는 거니까 吗 필요해요. 你昨天见了你的女朋友吗? 와, 이렇게 긴 문장 우리 이제 할 수 있어. 어, 스텝 투 이제 이십 편까지 오니까 이렇게 긴 문장도 할 수 있게 됐어요. 천천히 읽어볼게요. 你昨天见了你的女朋友吗? 시작. 한 번 더. 你昨天见了你的女朋友吗? 시작. 네, 잘하셨어요. 어, 어제 여친 만났어. 자, 어제, 여기서 나 어제 여자친구 만났어. 나가 생략된 거죠. 자, 어제, 昨天, 어제 어쨌다고? 만났다고. 자, 만나다, 见. 그런데 만나는 동작을 했고, 그 동작은 이미 끝났으니까 昨天见了. 그죠? 누구를? 여자친구를. 누구 여자친구예요? 내 여자친구. 见了我的女朋友. 이렇게 하면 되죠.
昨天见了我的女朋友. 시작. 한 번 더. 昨天见了我的女朋友. 시작. 네, 잘하셨습니다. 자, 물어볼게요. 너 올해 중국 가? 너 올해 중국 가니? 그쵸? 자, 너는 你 올해, 자, 지금의 해. 올해는 그렇죠. 今年. 자, 오늘은 今天, 올해는 今年 이렇게 되죠. 자, 너 올해 중국 가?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가 바로 나와줘야 되죠. 가는 去 어디로? 중국, 中国. 자, 그 다음 질문이니까 뭐 필요해요? 吗.你今年去中国吗?你今年去中国吗? 너 올해 중국 가? 이런 문장입니다. 두 번 읽어볼게요. 你今年去中国吗? 시작. 한 번 더. 你今年去中国吗? 시작. 음, 자, 여기 만약에 여러분 你今年要去中国吗? 이렇게 된다면 너 올해 중국 갈 거야? 가 되는 거죠. 你今年想去中国吗? 하면 너 올해 중국 가고 싶어? 라고 묻는 게 됩니다. 어, 가야지. 어, 나 중국 가서 걔 만나. 어, 너 중국 왜 가니? 어, 나 중국 가서 걔 만나. 이런 표현이에요. 자, 나는 와, 내가 어쨌다고? 어, 중국 가서 걔를 만난다고. 그쵸? 자, 중국에 가야지만 걔를 만날 수 있는 거죠. 순서상. 그러니까 중국에 가다가 먼저 나와야 돼요. 我去中国. 그쵸? 중국에 가기 전에 걔부터 만날 수는 없잖아. 중국에 가야 걔를 만날 수 있는 거니까. 我去中国, 나 중국 가서 걔를 만나, 만나다, 见, 걔를, 걔는 他 이렇게 돼요. 我去中国见他 시작. 한 번 더. 我去中国见他 시작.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할게요. 만나다는 见이라고 했고요. 한자 이렇게 썼어요. 자, 이거는 간체자라고 했죠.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하다가 요거 눈 목자를 요렇게 간체화 해 놓은 거예요. 그쵸? 눈을 들어 바라보니 내가 보았더니 보였고 그래서 만났다. 이렇게 뜻이 확장이 됐습니다. 그쵸?
여러분, 스텝 투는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우리 일 강부터 이십 강까지 그동안 제 수업 같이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 결코 쉽기만 한 내용들은 아니에요. 스텝 투지만 초급이지만 그 중에는 좀 어려운 내용들도 있었어요. 그쵸? 여러분이 여러분 것으로 완벽하게 소화를 시킨 다음에 우리 스텝 쓰리에서 또 만나요. 제가 또 열심히 강의 준비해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어, 열심히 준비할게요. 자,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우리 스텝 스텝 쓰리에서 <laughs> 또 만납시다. 혹시 여태까지 공부하시다가 반복 복습하시다가 모르시는 내용 있거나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시면 두살중국어 블로그, 팟빵, 게시판, 그리고 유튜브 어디든지 좋으니까 항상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꼭 확인해 드릴게요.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어요. 大家辛苦了. 어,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